이렇게 제가 태어나고 자랐던 고향 결성에서 어, 함께 단오 축제를 어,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이 자리를 더욱 뜻깊게 해주신 여러분들이 함께 계셔서 더욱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어, 초당 김경수 선생님이 함께 사군자로 멋진 작품을 해주실 예정입니다. 큰 박수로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작가님 작년에 그 신목대제에서 캘리그라피 작품을 했는데요. 그거는 우리 황선돈 면장님이 별로 욕심이 없는 분인데 이건 내 방에다 갖다 걸어놔야 되겠다고 면장실에다가 어, 걸어놨는데 오시는 분마다 아, 그 그림이나 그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일 년 동안 뜻깊은 그런 작품이었었습니다. 여러분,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백도에서 한라까지 배 타고 떠나요. 우리는 만들고 하나 된 것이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, 함께 가보자.